너희 올해 김장 어떻게 할 생각이야? 뺀질뺀질 도망 다니지 말고 집에서 김장 좀 해라.
작년에도 그러시더니 또 이러시네요. 저희 김장 안 해도 된다니까요? 친정에서 알아서 보내주시고 모자란 건 사 먹으면 돼요. 어차피 맞벌이 하면서 늦게 들어오고 집에서 하루에 한 끼도 잘 안 먹는데 김치 잘 안 먹어서 김장까지 안 해도 돼요.
아니, 너희가 김치 안 먹는다고 김장도 안 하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너 내가 평소에 잔소리 안 한다고 너무 편하게 생각하면 안 돼. 옛날 같았으면 소방 맞았을 소리다. 난 혼자 사느라 김장하기 애매한데 며느리가 만들어서 가져다 줘야 할 거 아니냐?
어머님도 많이 안 드시잖아요. 그냥 마트에서 김치 사서 드세요. 요즘 마트 김치 맛있게 잘 나오더라고요.
끝까지 말대답이네. 시댁에서 너한테 김장하라고 하면 그냥 하면 될 것이지. 아까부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내가 너한테 잔소리 한번 제대로 한 적 없이 놔뒀는데 너무 편하게 해준 것 같네.
어차피 제가 지금까지 김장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몰라요.
모르는 게 자랑이야? 모르면 배워야지. 너희 친정 엄마한테 배우던가? 아니면 요즘은 유튜브 찾아보면 어떻게 김장하는지 설명 다 나와 있어. 배울 생각만 있으면 얼마든지 배울 수 있는데 엄살부터 부리기는.
제가 엄살 부리는 게 아니라요. 괜히 잘하지도 못하는데 만들었다가 재료만 아깝게 버릴까봐 그래요. 하지도 못하는 김장인데 어떻게 처음부터 맛을 낼 수 있겠어요. 그냥 올해는 어머님한테 맛있는 김치 사서 한번 가져다 드릴 테니까 김장은 나중에 시간 되면 배워서 한번 해볼게요.
가만 보니까 너는 무조건 돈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네. 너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 나중엔 설날이고 추석이고 명절 음식도 전부 돈 주고 사온다고 하는 거 아니야?
제가 하기 싫거나 돈이 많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괜히 했다가 맛이 없을까봐 그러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입으로 못하겠다고만 하지 말고 한번 시도라도 해봐. 공장에서 만드는 김치랑 손으로 직접 담근 김치가 맛이 똑같겠니? 예전에는 내 집 김치는 물론이고 시부모 김치도 다 담궜어. 너도 이참에 제대로 좀 배워라.
그럼 어차피 이 집안 김치 만드는 방법을 배워야 하니까 올해는 어머님이 하실래요? 제가 옆에서 거들면서 배울게요.
나? 나는 김치 안 담근 지 오래라 다 까먹었다. 그냥 너희 친정엄마한테 알려달라고 해.
그럼 어머님이 만드는 김치랑 제가 친정엄마한테 배워서 하는 김치랑 맛이 완전히 다를 텐데 마트에서 김치 사 먹는 거나 뭐가 달라요? 아무리 제가 며느리이고 나이가 어리다지만 자꾸 이렇게 억지 부리시면 안 되는 거죠.
얘 좀 봐. 억지? 억지는 누가 억지를 부렸다는 거야?
결혼했으면 김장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너는 나중에 친정에서 김치 못 주게 되면 그때부터 평생 김치 사 먹을 생각이니?
그건 그때 가봐야 아는 일이죠. 저희는 김장 필요 없는데 자꾸 저보고 해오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며느리면 며느리답게 행동해라. 2주 줄 테니까 너희 친정엄마한테 배워서 20포기 만들어서 가져와.
결혼한 지 벌써 4년이 지났는데 어째 해가 지날수록 시어머니의 시집살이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시댁은 아버님은 없고 어머님 혼자뿐인데 신혼 초에는 별일 없이 조용히 살았는데 점점 하나씩 잔소리하고 괴롭히시더라고요. 작년부터 갑자기 김장 타령을 그렇게 하시면서 저보고 김치를 담궈 가져오라고 하시는 바람에 골치가 아팠죠. 어차피 저도 집에서 김장 안 하고 주로 필요할 때 친정에서 받아먹기 때문에 어머님을 위해 김장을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어쩔 수 없이 친정에서 김장할 때 5포기 정도 더 해달라고 해서 가져다 드렸더니 너무 맛있다고 잘 드시더라고요. 그렇게 넘어가나 싶었는데 그 이후로도 계속 김치를 담궈달라고 난리입니다. 저희 엄마한테 본인이 직접 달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저보고 친정에 김장하는 법을 배워서 가져다 달라 하네요. 도저히 김장은 하기 싫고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마트에서 파는 김치를 사다가 전부 김치통에 옮겨 담았어요. 그렇게 어머님 댁에 제가 직접 만들었다 하면서 10포기를 가져다 드렸고 솔직히 김치값만 해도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이번에 만들어다 준 김치 진짜 맛있던데. 너 이렇게 잘하면서 지금까지 왜 엄살 부리고 있었던 거냐? 친정엄마한테 잘 배웠나 봐. 내가 만든 것보다 훨씬 맛있다. 앞으로 우리 집 김치는 전부 너한테 다 맡기면 되겠다.
그 김치가 입에 맞으셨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사실은 그거 제가 직접 담근 게 아니라 마트에서 사온 거예요. 어디 브랜드인지 알려드릴 테니까 다 드시면 마트 가서 사다 드시면 돼요.
뭐? 이게 마트 김치라고? 지금 너 나랑 뭐 하자는 거냐? 내가 너한테 김장 해오라고 했지? 언제 사오라고 했어?
아니, 어차피 맛있게 드셨잖아요. 제가 만들었건 아니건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요즘 회사도 바쁘고 주말에도 볼 일이 있어서 김장 담그고 있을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렇지. 바쁘면 바쁘다고 말을 하던가. 어떻게 날 속이고 마트에서 사올 수가 있어? 나 이거 안 먹는다. 도로 가져가.
그냥 드세요. 아까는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김치가 입에만 맞으면 됐지 꼭 제가 만든 김치를 드셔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안 먹어. 안 먹는다고. 당장 와서 가져가지 못해.
오늘 안에 안 가져가면 나 이거 전부 내다 버릴 테니까 그리 알아라.
아니, 요즘 김치가 얼마나 비싼데 그걸 버리려고 하세요. 그냥 이따 제가 퇴근하고 가져갈게요.
그래, 빨리 와서 다 가져가고 다음 주까지 너가 직접 김치 담궈서 20포기 가져와.
아니요, 어머님, 이제 억지 좀 그만 부리세요. 입에 맞는 김치를 가져다 드려도 싫다고 하시면 저는 더 이상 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김치는 이따 저녁 퇴근길에 다시 가져가겠습니다.
너 진짜 건방지게 이럴 거야? 며느리한테 김치 좀 해오라는 게 그렇게 못마땅한 일이야? 너가 시집살이 매운맛을 본 적이 없어서 무서운 줄 모르네.
솔직히 제가 어머님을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뭐야?
저희 결혼할 때 돈을 보태주시길 했어요? 집을 사주시길 했어요? 어차피 나중에 물려받을 만한 재산도 거의 없는 것 같고, 남편이 어머님한테 용돈까지 드리는 중인 거 알고 있어요. 눈치를 봐도 어머님이 보시는 게 맞지. 제가 어머님 눈치 보고 살 이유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너가 나한테 이렇게 굴고도 멀쩡할 줄 알아?
더 이상 긴 말 안 할게요. 제가 어머님께 앞으로도 예의 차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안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며느리 주제에 너가 나한테 뭘 어쩔 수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당장 이번 달부터 어머님 용돈부터 끊어드려요? 제가 못할 것 같으세요?
아니, 됐다. 나 그냥 이 김치 먹을 테니까 귀찮게 가지러 올 것 없다.
김치 브랜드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앞으로 다 떨어지면 마트에서 사서 드세요.
알겠다.
어머님은 예전부터 저를 너무 무시하시고 제 성격이 어떤 사람인지 전혀 알려고 하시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결혼할 때부터 어머님께 바라는 것 하나 없었고 신혼집이건 나중에 물려받을 재산이건 기대한 것도 하나 없는데 어머님 말 한마디에 벌벌 떨며 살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예의상 어머님이 뭐라 하시면 듣는 척이라도 하고 산 건데 진짜 선을 완전히 넘어버리시는 것 같아요. 고부관계 이전에 사람 대 사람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려드렸고 앞으로는 어머님이 쓸데없는 억지를 부리신다면 시어머니 대접 안 해드릴 겁니다. 저랑 관계 틀어져서 좋은 거 하나 없다는 건 어머님 본인이 더 잘하시지 않을까요?
몸은 좀 괜찮아? 병원은 갔다 왔고?
응, 이젠 괜찮아. 병원에서도 큰 무리만 안 하면 아무 이상 없대. 여보, 우리 또 해봐야겠지?
아니야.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는 아이가 없을 운명인가 봐. 이제 그만 포기하자. 당신이 힘들어하는 거 나는 이제 그만 보고 싶다.
어머님이 꼭 손자를 원하시잖아. 당신이 집안의 장남인데 나 때문에 아들 못 가지면 어떡해?
괜찮아. 어차피 나는 동생도 있잖아. 그리고 사실 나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해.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긴다면 모를까. 그냥 앞으로는 우리 둘이서 행복하게 살자.
여보, 진짜 미안해. 당신이 애들 좋아하는 거 세상에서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냥 차라리 우리 이혼하자. 나 때문에 평생 당신이 아이 없이 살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서 미칠 것 같아.
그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내가 당신이랑 평생 살 생각으로 결혼한 건데, 아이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 그냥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살자.
내가 미안해. 진짜 내가 잘할게. 저와 남편은 결혼한 지 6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없습니다. 3년 전에 너무 아이가 생기지 않아 답답한 마음에 찾은 병원에서 덜컥 난임 진단을 받아버리고 그 뒤로 시험관도 몇 차례나 시도했어요. 처음 두 차례 시도해서 모두 실패했고 세 번째 만에 착상에 성공했지만 결국 한 달도 못 가서 유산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남편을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버텼는데 이제는 몸도 지치고 마음도 너무 지쳐서 버티기 힘들었어요. 그냥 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남편에게 미안해서 말도 못 꺼내고 있었고 그런 제 마음을 읽은 남편이 먼저 아이 없이 살자는 말을 제게 하더라고요. 어차피 시동생도 2년 전에 결혼해서 예쁜 딸을 낳았기 때문에 마음의 큰 부담은 덜었는데 시어머니만큼은 애 못 낳는 저를 못마땅히 여기시고 틈틈이 괴롭히셨죠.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좀 내려와라. 매실청 좀 담글 건데 와서 사람 손 좀 보태. 괜히 우리 영민이가 알면 또 와이프 데려다가 일 시킨다고 길길이 날뛸 게 뻔하니까 네 남편한테는 아무 소리 하지 말고 혼자 조용히 내려와.
매실청이요? 혹시 동서도 같이 오나요?
아니, 너는 집에서 애 보는 애를 왜 불러다 일을 시키려고 해? 안 그래도 살림하랴 애 보랴 힘든 애한테. 너는 주말에 하는 것도 없으니까 상관없잖아.
어머님, 제가 할 일이 없긴 왜 없어요. 저도 평일에는 남편이랑 똑같이 나가서 일하고 있고 주말에는 밀린 집안일 해야 해요.
집안일은 평일에 퇴근하고 집에 오면 미리미리 해두는 거지. 그래서 안 오겠다는 거야, 지금? 요즘 들어서 한마디 하면 열 마디씩 말대답을 하는데 내 말이 점점 말 같지 않니?
아니에요, 어머님. 남편한테 친정 간다 하고 토요일에 내려갈게요.
당연히 그래야지. 애도 못 낳는 주제에 맏며느리랍시고 앉아있는 너를 내가 내쫓지 않고 참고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시모는 뒤에서 저런 폭언을 제게 쏟아냈지만 막상 남편이나 다른 가족들 앞에서는 세상 착하고 좋은 시모인 척 연기를 했어요. 다른 분들께서는 저런 소리까지 들으며 뭐하러 참고 사는가 싶겠지만 남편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괜히 저 때문에 시댁 집안 시끄러워지는 것도 원치 않았어요. 평소 남편이 저를 생각하는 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시모가 제게 저런 소리를 했다는 사실을 남편이 알게 되면 집안에 큰 싸움이 날 것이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이게 다 내가 아이를 못 낳기 때문에 생긴 일이고 전부 내 잘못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참고 넘기는 것이 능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님의 차별 대우는 점점 심해졌고 너무 유치해서 이제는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까지 나빠질 정도였어요.
넌 내일 저녁에 뭐 하니? 별일 없지?
내일이 금요일이죠? 퇴근하고 집에 오면 그냥 밀린 빨래나 좀 하려고요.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왜요는 무슨, 그러면 너 별일 없는 거지? 다른 게 아니고 너 내일 저녁에 조카 좀 몇 시간만 봐줘야겠다.
조카를 제가요? 동서네 집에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얘는 뭘 하나 시키면 꼬치꼬치 물어보는 게 많은지 몰라. 모처럼 내가 둘째네 소갈비 좀 사주려고 그런다. 평소에 집에서 애 보느라 얼마나 힘들고 몸이 축나겠냐. 데려다가 몸보신 좀 시키려는데 애가 옆에 있으면 마음 편히 밥을 못 먹잖니. 너가 좀 저녁 때 몇 시간만 애를 봐줘.
네? 동서 외식하러 가느라 저보고 조카를 보고 있으라고요? 어머님, 그건 좀 제 입장에서도 기분 나쁜데요?
너가 기분 나쁠 일이 뭐가 있어? 어차피 집에서 노는데 애라도 보고 있으라는 거지. 게다가 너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애를 보고 있겠니?
어머님, 말씀이 너무 지나치세요. 제가 아이를 갖기 싫어서 없이 사는 것도 아닌데.
글쎄다. 여자로 태어나서 애 하나 못 낳으면 영 쓸모없는 사람인 거지. 내 아들이 워낙 착하니까 지금이야 너를 사랑하니 뭐니 하면서 참고 데리고 살고 있는데 둘이 나이를 좀 더 먹어봐라. 애 없이 부부끼리 사는 게 뭐가 재미있나. 나중에 울고불고 매달려봤자 그땐 소용도 없다. 너도 이제 소꿉놀이 그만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낫지 않니?
저희 남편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예요. 괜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조카도 제가 볼 생각 없으니까 그리 아세요.
어휴, 저런 성질도. 저런 모습을 우리 영민이가 알아야 하는데.
시모와 연락 끊고 나서 너무 속이 답답해서 열불이 나더라고요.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에 남편과 시모 사이가 어떻게 되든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를 할 때가 되었다 생각했습니다. 제 입으로 구구절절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시모와의 대화 내용을 그대로 보여줬고, 이런 사실을 처음 알게 된 남편은 분통을 터뜨렸죠. 남편이 제게 거듭 사과하고 정말 이럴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제가 보는 앞에서 시모와 한바탕 싸우기 시작했어요.
엄마, 대체 선영이한테 뭐라고 그런 거야? 내일 제수씨 갈비 사주니까 우리 보고 집에서 조카나 보고 있으라고? 엄마 그런 사람이었어?
어머, 영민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내가 선영이를 얼마나 아끼는데 너가 뭔가 중간에서 오해를 하는 것 같아. 아니, 다 같이 갈비 먹으러 가자는 말이었지.
나 엄마랑 선영이가 카톡 나눈 거 다 봤으니까 이상한 변명할 생각 하지도 마. 선영이한테 나랑 이혼하라고 했어? 엄마, 진짜 그러다가 벌 받아. 우리가 애를 안 낳고 싶어서 안 낳는 거야?
걔는 무슨 입이 싸도 그렇게 싸. 불의한 이야기는 비밀로 했어야지. 그걸 바로 가서 너한테 일러 바치니? 그래, 내가 이혼하라고 했다. 어차피 너희가 애도 없이 결혼 생활 계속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 너도 그만 정신 차리고 멀쩡한 여자 만나서 애 낳고 살아.
엄마 진짜 잊은 거야? 나 지금 이 바닥에서 밥 먹고 사는 거 전부 장인어른 덕이라고. 나한테 기술 알려주고 거래처 소개시켜주는 사람도 전부 장인어른이야. 내가 선영이 평생 업고 다녀도 모자랄 판에 엄마가 이렇게 뒤통수를 쳐.
너도 이제 독립해서 사장인데 뭐가 문제야? 옛날에야 기술 배운다고 니네 장인 밑에서 수발 들고 살았던 거지. 이제는 너도 번듯한 사무실까지 차려놓고 언제까지 눈치만 보고 살려고 그래?
아니, 엄마는 개뿔도 모르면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라고. 우리 사무실에 일감 가져다 주는 사람이 전부 장인어른 인맥이라니까. 그렇게 번 돈으로 엄마 용돈 주고 영환이 월급 주는 거라고.
그랬니? 아니, 나는 너가 사장 됐다고 하길래 이젠 너네 장인이 필요 없어진 줄 알았지.
필요가 있건 없건 그게 뭐가 중요한데? 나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데려다가 기술 가르쳐주고 사장 소리 듣게 만들어줬는데 평생 은인으로 모시지는 못할 망정 나보고 뒤통수 치라고?
아니, 엄마가 진짜 몰랐어. 너가 선영이한테 이야기 좀 잘해줘. 응? 내가 그냥 걱정되는 마음에 잔소리 좀 한 거야. 진심은 아니었다니까?
됐어. 진짜 엄마한테 너무 실망이야. 앞으로 내 허락 없이 와이프한테 말도 걸지 마.
알겠다, 알겠어. 엄마가 그냥 입 다물고 있을게.
실제로 저희 남편이 20대 때 아무런 기술도 없이 건설 현장에서 막일을 하고 있었고, 그때 남편을 붙잡아서 기술을 알려준 것이 저희 아빠입니다. 친정아빠는 인테리어 쪽으로 일을 오래 해오셨고, 밑으로 직원도 여러 명 두고 아파트나 빌라 건설 현장을 주로 다니십니다. 그 중에 남편이 일도 열심히 배우고 매우 성실했기 때문에 마음에 쏙 드셨나 봐요. 제가 남편과 만나게 된 것도 우리 아빠의 소개였고, 지금 저희 남편은 따로 독립해서 시동생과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인지 금방 알 수 있을 텐데, 저희 시모는 이제 자기 아들이 사장됐다고 저를 내다버려도 되는 줄 알았나 봐요. 우리 남편이 꼭 그런 것 때문에 저를 사랑하고 함께 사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 저와 헤어지면 두 아들 모두 백수되는 건 시간 문제일 거예요. 며칠 후에 시모한테 그동안 자기가 미안했다고 사과하는 장문의 카톡이 오긴 했지만 저는 아직 읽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니라지만 너무 괘씸하지 않나요? 속보이는 짓도 정도껏 해야지 이제 와서 뒤늦게 사과해봤자 너무 늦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